반갑습니다. 조반장입니다. 오늘 2월 6일 스무시 됐고요. 이제 퇴근하기 전에 커피 타임 하려고 영상 하나 이렇게 찍습니다. 좀 허전해서 오래간만에 이렇게 계측기 옆에 이렇게 진열했습니다. 여기 보면 많이들 쓰시죠? 클램프 메타, 그다음 메가, 검전기, 그 다음에 테스터기. 테스터기는 저도 항상 갖고 다니고요. 저는 히오키 거 갖고 다닙니다. 히오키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갖고 다니고, 그 다음에 검전기. 검전기 요 지금 3120은 요거 지금 단종입니다. 요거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. 해보니까 저는 다 히오키 거만 좀 많이 쓰는 편이네요. 우리 계측기는 저 플루크도 좋은 제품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근데 가격이 좀 이제 높죠. 비유를 하자면 신발계 나이키, 신발계 나이키입니다. 플루크가. 브랜드빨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미 우리나라에 선점을 많이 해왔고, 저 대기업이나 보면은 플루크, 거진 플루크 쓰고 있습니다. 플루크가 중고가 계측기에서는 거진 장악을 많이 했죠. 이제 그 중저가 시장에서는 이제 히오키가 지금 좀 장악을 한 느낌이 납니다. 보면은 카드 테스터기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 카드 테스터기, 클램프 메타 거의 히오키 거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제 영상에도 이런 것들은 다 리뷰 영상이 다 있어요. 근데 요 메가가 없더라고요. 요 메가가. 그래서 메가 리뷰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 요 초보자도 쉽게 우리 메가 가지고 이렇게 점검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상 하나, 교육 영상은 아닌데 희한하네. 교육 영상은 아닙니다. 그냥 알고 있으면은 이렇게 생활에 도움이 되는, 전기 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이 보면은 약간 허접할 수 있지만은, 저는 이제 그런 분을 이렇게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초보 분들에게 아, 요렇게 체크를 하면 된다, 요거까지만 알려주는 그런 영상 한번 리뷰. 이게 디지털인데 아날로그도 있거든요. 아날로그는 세안 제품을 많이 쓰고 있는데 가장 저렴하죠. 또 다다도 있고. 그런데 제가 세안 제품 저희 매장에 있으니까 그거랑 요 히오키 절연저항계 전원 저항기 하고 한번 리뷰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면 좋은데 오늘 제가 수도 수리를 좀 한다고 장갑이 다 젖었어요. 그래가지고 하기 싫어. 다음에 할게요. 오늘 좀 힘도 많이 빠지고 오늘 이렇게 다 작업이 끝났는데 이렇게 집주인 분께서 위치를 좀 바꿔달라고, 아 이게 여기 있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했던 작업을 또 번복해서 하니까 너무 진이 빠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원래 예전부터 이걸 좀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이건 빠른 시일 내에 찍어가지고 우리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메가를 다룰 수 있게, 그런 영상 만들겠습니다. 이 영상도 이렇게 자주자주 올려야 되는데 이게 생각처럼 몸이 그렇게 잘 안 돼요. 좋은 영상 저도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커피타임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